자, 이렇게 해서 아, 이 돌, 난 이제 전에도 한번 방송을, 방송 얘기했는데 돌 싸는 게 재밌어요. 이렇게 그래 흙으로 싸는 거 뒤에 아, 돌 많은 데서 돌, 돌도 많은데 돌 싸는 거 진짜 짜증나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흙으로 하는 건 좀 재밌어요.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이렇게 또 그리고 혼자서 싸는 거, 사람들하고 같이 싸는 건 맞춰야 되잖아. 올려라 내려라 밀어라 땡겨라. 아, 나 그 짜증나대. 그래서 뭐 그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 뭐 일이 없다 그러면 거기 가서 뭐 일을 할 수밖에 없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무조건 얘기해. 돌 싸시죠? 그러면 예, 돌 전문가인데요. 저는 혼자 쌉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 필요 없죠? 그러면 아, 사람, <laughs> 사람, 사람, 어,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입니다. 사람 쓰면. 근데 저는 혼자서 사람보다 싸는 것보다 더, 어, 아무튼 빨리 쌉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무조건 소비자 입장에서 사람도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줘야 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없이 혼자 싼다 그러면은 무조건 혼자 싸게 해줘. 그래서 무조건 돌 싸는 거는 여기도, 음, 여기도 이제 조경 인천에 인천 분인가 봐. 인천 조경업자인데요. 땅 주인하고 좀 아는 분 같아요. 그래서 여기 좀, 음, 조경석을 싸야 된다고 처음에는 삼 더블 얘기하더라고. 삼 더블 공투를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돌 싸는 차들은 거의 대부분 육 더블이다. 삼 더블, 삼 더블하고 공투는 거의 대부분 돌 싸는 차가 거의 없, 없거든요. 진짜 한 백 명 중에 한두 명 있을까? 진짜 전문가도 있긴 있더라고. 그런데 대부분, 대부분 원주권도 보니까 돌 싸는 사람 받긴 받는데 거의 없어. 백 명 중에 한두 명에 삼 더블하고 공투. 근데 돌을 웬만한 그 좁은데, 좁은 데라든가 돌이 좀 작은 거는 가능하겠죠? 그리고 대부분 육 더블이 거의 대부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큰 거는 이제 텐들, 요즘 텐들도 많이 하더라고. 텐치기가 나오니까 텐들도 이제 물량 뛰기. 공팔이 옛날에 많이 했었죠. 하천의 돌은 거의 텐하고 공팔들이 하죠. 육 더블은 거의 뭐 디에스더블유나 보고 육 더블들은 이렇게 밭에, 밭이나 이런 데서 거의 하고. 그래서 공투를 보내달라는 거. 그래서 공투는 돌 싸는 사람이 많지 않다. 그래 찾아보시라. 제가 이제 육 더블, 육 더블 하는데 돌 전문가다. 이렇게 다 그, 다 육 더블 제가 싼 거다. 아, 그래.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십만 원 차이면은 또 양도 공투 싸는 거에 두 배는 싸거든요. 그랬더니 아, 그럼 육 더블 들어오세요. 이렇게 어차피 소비자 입장에서는 설명을 해 주셔야 돼. 잘 모르는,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왜서 내가 그 왜 공투를 원하시냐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현장에 돌이 작다는 거예요. 근데 와 보니까 아까도 내, 내가 육 더블이 겨우 들었잖아요. 막 뒷바퀴 들 정도로 들었는데, 그래 이분은 사진만 보고 인천에서 사진만 보고서 이 옆에 이제 사진 찍은 거 보고 이제 돌이 작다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아침에 와가지고 아 이렇게 큰 돌을 공투를 불러서 어떻게 할 뻔했냐. 아, 아 저도 사진 봐가지고 그랬다는 거라서 아 죄송하다고. 아무튼 뭐 아무튼 잘 됐, 잘 된 거죠. 아무튼 공투가 와서 쓰면은 그 저도 공투가 돌 싸는 애가 있긴 있어요, 저희 조합 중에. 근데 이놈을 보내놓으면 맨날 아 전에 그 사진 찍어놓은 게 있는데 한번 나중에 사진 한번 내가 그 네이버 밴드에 올려놨거든요. 사진 그 어, 내 후배가 돌 쌌는데 제가 허-, 그 사진 찍어놓고 헐어서 다시 쌌어요. 그 네이버, 네이버 거기에 네이버 음, 블로그 원주 포크레인 치시면 이제 거기 이제 산소 밑에다 돌 조경수 쌌는데 와 그지처럼 싸놓은 거예요 진짜. 그래서 제가 가서 다시 쌌어요. 이놈이 이틀 쌌어요. 이틀 쌌는데 공투가 제가 헐고 다시 쌌는데 하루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아유 육 더블로 해라니까. 아유 그, 거기가 산소짜리니까 못 올라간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못 올라가니까 공투로 해서 했는데 제가 올라갔거든요. 길 닦고 올라가면 되지. 근데 아무튼 좀 너무 심하면 못 올라가는 데도 있긴 있어요. 근데 제가 가보고서 아우 야 진짜 이건 너무 심하다. 그래서 이제 절대 그놈한테는 돌 일 안 합니다. 야 너 유튜브 보더라도 너한테는 <laughs> 이제 돌 일을 안 준다 너. <laughs> 어, 야 너 진짜 씨, 그, 그 걔도 그 동생도 저한테 되게 미안해 하더라고. 제 거래처인데 가서 돌을 엉망으로 쌌는데 그래서 니 어디 돌 싼다 얘기하지 말라 그랬어. 어디 더 배우라 그랬어요. 야 그걸 돌 싼다 그러면은 야 현장 보내놓으면 다 욕 얻어먹지. 그냥 시골에서 막 사는 거는 물론까지 조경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패턴, 패턴도 있어야 되고, 아, 그 다음에 그 산소, 산소짜리인데 그 참 그 조상, 조상님 모시는 산소짜리에 돌을 그렇게 쌓아놓으면은 그래서 조금 혼냈죠. 그런데 이놈이 하루, 하루 일당 육십만 원씩 다 받아 먹었어. <laughs> 아, 이틀 싸가지고 이틀 오십오만 원씩 챙겨줬나? 육십만 원씩 다 챙겨준 것 같은데? 막 일 끝나자고 바로 주더라고 또. 그래서 바로 있는 자리에서 그냥 결제해 주더라고. 그래가지고 야 근데 그게 애매하더라고 그 사람들도. 근데 그 이 동생이 착한 분이에요. 그래서 나도 저는 이제 그 밑에 있었거든요. 밑에서 이제 돌 옮겨다 주고 그 높은 데는 이제 내가 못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아예 공투를 불러가지고 도, 돌 시켰는데 나중에 올라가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그냥 제가 길 닦고 올라갔어요 그냥. 근데 소비자가 판단하시는 건 그래. 소비자 판단하면 여기는 육 더블이 못 올라간다 이렇게 판단하시나 봐요. 근데 그 장비가 판단하는 거 약간 틀려요. 장비들도 이제 약간 돈 안 된다 싶으면 못 올라간다 그러겠죠. 근데 돈이 되-, 돈이 되거나 뭔가 올라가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든 올라가요. 길 닦아서 올라가든 어떻게든. 약간 그 대신 뭐 길 닦는 시간은 좀 걸리겠죠. 그런 거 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래도 장비 기사도 이렇게 그쪽에 장비 기사가 있었나 봐요. 그쪽, 그쪽 장비 기사한테 견적을 뽑았나 봐요. 먼저 그, 그 근데 그 장비 기사는 이제 공투 장비 기사겠죠. 그쪽 동네 장비가. 그래서 저한테 문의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장비가 얘기하는데 어, 그 산소까지는 음, 육더블이 못 올라가니까 공투를 불러서 이렇게 하라고 그랬다고. 근데 그, 그 장비가, 그래서 이제 저한테 문의가 왔더라고. 아, 그럼 그 장비 기사가 시킨 게 거의 맞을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들어갔, 들어갔죠. 근데 처음 뭐 공투 불렀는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 뭐, 해야지 일을 같이. 그래도 믿었지. 좀 쌀 줄 안다고 믿었지. 근데 다 거의, 거의 다 싸고 나니까. 근데 처음에 쌌을 때도 저도 알았어요. 야, 이건 너무 심하다. 근데 이 소비자가 뭐 다시 싸라는 소리 안 하니까 돈을 또 주는 거예요. 근데 그 형님이 그 그때 당시에 그 형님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땅 주인의 형인 좀 되게 순하고 착한 분이에요. 그래서 그 왜 그 나중에 동생이 와가지고 막 화를 내면서 이, 이따구 식으로 할 거면 뭐로 돈 주고 하냐고 막 그래 형한테 화를 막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옆에 듣다 보니까 아, 저도 이거 죄송하다고 이거 이걸 아 근데 이 형님이 땅 주인이 아무 소리 안 해가지고 저도 그냥 그냥 보고 보고 말았다. 그러니까 아, 진짜 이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돈은 다 줬겠다 그 동생한테. 근데 그 형, 땅 주인이 뭐 한 걸 어떻게 해. 그 형님도. 그래서 이제 그 형님이 이제 아무튼 그리 그리 좀 둘이 좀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아무튼 야, 그럼 네가 알아서 해. 그러고 가버리신 거예요, 그 형님이. 그리고 나한테 물어보다 이거 어떻게 육더블을, 아 제가 그러면 다시 올라가 가지고 요거 지금 이틀 쌌는데 제가 싸면은 이거 하루면 싼다. 그러니까 그 올라가는 올라가는데 한 길 따는데 반나절, 그리고 뭐 주변 정리하고 뭐 나중에 정리하는데 그래서 반나절 이거 길 정리하고 길 정리한데 뭐 아무튼 저 마무리 안 된 거 있으니까 그것까지 해가지고 이틀에 이틀에 어차피 제가 마무리해야 되니까 하루 하루 더 시간 달라, 돌 싸는 것까지. 그러면 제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깔끔하게, 아 근데 아무튼 저는 시간만 여유만 주면은 좀 약간, 그리고 그 친구가 개팍을 쳐놨잖아요. 그러니까 저 심리적 부담은 없는 거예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아이 돌 높이가 안 맞네. 이게 또 씨, 라인만 맞춰가지고 다이크 갔다가 다이크 갖다 마무리 짓는 걸 해야 될 것 같네. 그러니까 딱, 딱 그러니까 그런 게 기분 좋은 거예요. 남이 허, 남이 쌌던 거 헐어 싸는 거, 남이 개판 쳐놓은 거를 헐어 싸는 거 기분이 좋아요. 그 다음에 딱 사진을 찍었죠. 사진 찍어서 이제 네이버 밴드에다 올-, 네이버 이제 블로그에다 올려놨죠. 음, 헐어서 다시 싼 거하고 헐어, 헐기 전 사진, 헌 사진하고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완전 초보가 싼 느낌이 날 거야 아마. 초보분들 이렇게 이게 좀 제가 이렇게 그 친, 그 동생한테도 얘기했는데 좀 하천 가가지고 돌, 돌, 돌 좀 가지고 놀아라. 돌을 좀 가지고 놀아라. 이 잔돌 갖다가, 이 잔돌 갖다가 이렇게 싸는 거예요, 이렇게. 솔직히 뭐, 아이, 이거는 진짜 이거는 라인만 맞춰서 싸면 되지만 조경석은 약간 패턴이 필요하거든요. 약간 이게 어떤 패턴에서 좀 예뻐요. 이 돌, 이 돌의, 돌의 모양이나 이런 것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는데, 그, 그 돌이 뭐 이제 굴린 돌이다 그러면 먹고, 이제 약간 각진 그냥 발파석이다 그러면 다 패턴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무조건 위에는 수평을 잡아줘야 되고, 꽂는 거는 이제 뾰, 뾰족한 거는 이제 무조건 수평이 올바르게, 올바르게 해서 패턴을 하나, 하나 세우고 두 개 눕히고 하나 세우고 두 개 눕히고 이런 식으로 패턴을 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야 되고, 전체적으로 중간은 다 거의 서야 돼요. 대부분 쓴다고 보고, 그다음 밑돌, 어, 밑돌을 하나 세우고 뭐 그런 식으로 하나 세우고 두 개 눕히고, 그렇죠. 두 개 눕힌 거는 무조건 위에가 수평이 가게끔 이제 그런 패턴도 있고, 뭐 한 개 눕히고 한 개 세우고 한 개 눕히고 뭐 이런 패턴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패턴이 있겠죠. 아, 그런 식으로 이제 하천에 가가지고 지금 뭐 네이버 밴드에 보면은 돌 싼 거 많이 있어요. 있으니까 이제 네이버 밴드, 밴드가 아니라 네이버 블로그 이런 데 가면 돌산 조경석 치면 조경석 나오고, 전석 치면 전석 나오고, 면석 치면 면석 나오고 다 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좀 하천 가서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렇게 돌 그 약간 연습을 하게 되면 이제 약간 패, 약간 나오게 되거든요. 그 이런 것도 지금 이거 면, 이거, 이거 거의 뭐 어, 면쌓기 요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뒤에서 싸는 거 하고 이게 옆에서 싸는 연습도 한번 해보고, 앞에서 싸는 연습도 해보고, 조경석도 이렇게 꽂는 연습도 해보고, 그러다 보면 이제 약간 감각이 생겨요. 이렇게 사람 심리가 이게 눈 보는 눈도 있고 이렇게 해보, 해봐야 돼요. 제가 이제 전에 조카를 그 면쌓기를 시켰는데 면쌓기를 잘했어요. 이렇게 올라타 가지고 이렇게 싸라 했더니 어 이렇게 잘 쌌더라고. 이렇게 면만 나오면 되잖아. 그 다음에 돌을 세워놓지만 않으면 돼. 세워놓지만 않으면 뭐 넘어질 일 없잖아요. 이렇게 약간 눕혀가지고 이 눕히면 돌은 양은 많이 들어가겠지만 튼튼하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싸라. 이제 동영상도 제가 동영상 찍어놓은 거 보고 이렇게 똑같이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어, 어, 그 뭐 주인한테도 뭐 괜찮다 소리 듣고, 그래서 이제 야, 그 돌 남는 게 다 뾰족뾰족 하거든요. 돌 남는 게. 그래가지고 야, 이거는 조경석 싸면 좋겠다. 요런 건 조경석 싸라고 시켰거든요. 그 전에 한번 동영상을 제가 찍어서 올린 게 있어요. 어, 초보가 싼 돌 헐어서 다시 쌉니다. 요거, 요거 그거 그 제 조카가 싼 거예요. 제 조카가 <laughs> 이놈이 아주 스페타임에 쌌는데 지도 미안해가지고 아 그거를 또 농사 진다고 빨리 와서 해달라는 거야. 그래서 아 시간을 내 가지고 또 가서 다시 쌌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그 싸, 싸는, 싸는, 싸는 거는 이제 돈 받았으니까 <laughs> 싸는 거 받았으니까 싸는 건 돈 받, 돈 받아가지고 이제 기름값 내고 우리 조카 스페어비 주고 이제 한 그렇게 되면 얼마 떨어지나? 뭐 한 이삼십 떨어지죠. 그래도 이삼십 떨어지는데 이제, 이제 제가 가서 헐어가지고 다시 사고 주변 정리하는데 하루가 걸려서 하루가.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조카가 많이 미안해하죠. 아무튼 그래서 야, 아무튼 큰, 큰 교훈이죠. 큰 교훈, 크게 느꼈을 거야. 아마 조카도 이렇게 크게 느꼈을 거야. 아무튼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는 거구나. 근데 아무튼 나중에 이제 조카도 지금은 이제 월대 들어가 가지고 뭐 팔백, 팔백삼십인가 팔백이십인가 팔백 얼마 이제 요즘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아무튼 자, 걔는 좀 제 조카는 좀 케이스가 좀 잘 풀리는 케이스예요. 항상 면허, 면허도 그냥 학원 안 다니고 그냥 집에서, 집에서 책 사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이론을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실기 볼 때 저한테 몇 번 안 탔거든요. 와가지고 그냥 그 차, 차랑 똑같다. 그냥 포크레인 그리고 가끔 올라, 가끔, 가끔 쉬는 날 와가지고 아마 그때 당시 군대 가기 직전이었을 거예요. 군대 가기 한 일, 이 년 전? 고삼 때였나? 그 삼촌이 일하는데 가끔 와가지고 그 와요. 그러면 나 밥 먹고 올게. 니 오늘 타고 있어. 그러면 저 점심시간에 잠깐, 그 원래 점심시간 외에는 네 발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점심시간 잠깐 네 발 줬거든요. 이렇게 몇 번? 몇 번 안 줬던 것 같은데 그, 그 실기까지 합격해가지고 왔더라고. 그래가지고 실기 합격했는데, 실기를 합격했는데 이제 군대 가려면 이제 한 일 년이 걸리잖아요. 그 뭐 아무튼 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일 년인지 뭐 한 육 개월인지 일 년 걸렸는데 그 펜션에 포크레인 공투가 있어요. 펜션에. 근데 펜션이 워낙에 넓어요. 아, 요거 마음에 안 드네. 요거 너무, 너무 안쪽으로 누웠네. 바깥 한번 뒤집어 봐야 되겠구만. 그 펜션에 공투가 있는데 거기 이제 펜션이 엄청 넓고 이제 자꾸 이제 길도 닦고 자꾸 이제 뭐, 어, 자꾸 치고 이제 점점 넓히는 펜션이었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누구 소개인지 엄마 소개인지 아빠 소개인지 아무튼 거기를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장비는 이제 아무래도 얘는 이제 장비 레바 감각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백이십인가? 백이십인가? 그, 그렇게 들어갔을까? 처음에 이제 완전 초보니까 완전 레바, 레바 아예 감각이 없는 상태죠. 거의 그냥 운전 그 자격증만 딴 상태로 이제 들어갔죠. 그래가서 거기서 이제 그 노가다꾼들하고 이제 거기 이제 공투, 공투 가지고 이제 뭐 노-, 공투 가지고 이제 가지고 놀았겠죠. 처음에는 뭐 천천히 삽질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걔네들 시키죠. 이제 바가지 한 바가지 뜨더라도 천천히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 일 년 동안 배워서 군대 바로 갔죠. 군대, 군대 가서 바로 그냥 사수가 됐다 그러더라고. 바로 이렇게 걔는 올-, 가자마자 이렇게 공팔 기사, 공팔 사수가 됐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엄청 좋은 케이스죠. 이게 초보한테는 그 사수를 안 준단 말이에요. 근데 걔 같은 경우에 경력자다 보니까 확실히 경력을 배워서 가요. 그럼 군대 가서 확실히 좀 나은 케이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또 군대에서 계속 그 일만 한 거예요. 공팔 갔다가. 그러니까 뭐 다 배웠지. 공투로 일 년 탔지, 공팔로 거의 군대 가서 계속 탔지. 그러다 보니까 나오자마자 그래도 이 사회물은 좀 어려워요.
이게 군대 일하는 거랑 확실히 틀려. 군대는 그냥 살랑살랑 그냥 천천히 그냥 운전 연습하듯이 초보 운전 때 천천히 이게 뭐 고속도로, 고속도로 막 육십, 칠십 넘고 천천히 가듯이, 군대에서는 이제 어차피 그 뭐, 뭐 에이스들이 없으니까 그냥 살랑살랑 일. 그래서 음, 제 친구가 이제 건설회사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야, 내 우리 조카가 있는데 요번에 군대 제대하는데 군대 경력 이것저것 한 이, 삼 년 되는데 야, 너가 한 이, 이백오십 맞춰줬을 거야. 이백오십. 우선은 쳐보니까 이것저것 해가지고 한번 해봐라. 그리고 처음에 이백오십은 맞춰줘라. 그래서 이백오십 맞춰줬어. 근데 아무래도 초보 인식 때문에 현장에서는 약간 그런 건 있어요. 그런데 워낙에 애가 착해요. 그러니까 현장 반장들이 데리고 가는 거죠. 현장 반장들이. 현장 반장들이 얘기를 해요. 아, 쟤 초보긴 한데 애가 착하다. 그러면 저도 그 현장에서 같이 일했었거든요. 아무튼 이것저것 공투도 타다가 이제 만약에 태, 그, 그 건설회사에 공투도 있고, 어, 육더블도 있고 텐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기사들이 놀 때마다 가서 이제 놀 때마다 공투를 이제 전적으로 타면서 기사들이 놀 때 육더블도 올라타고 텐도 올라타고 이것저것 다 탔던 거예요. 그래서 일 년 정도 되니까 어느 정도 실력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 친구한테 전화를 했지. 야, 그 월급 좀 올려주라. 그러니까 월급 좀 올려주라 했더니 아직은 이제, 아, 그 친구, 그 친구 잘 나가거든요. 부자예요. 부자들은 짠돌이에요. 그거는 내가 어디 가도 이게 판단되는데 진짜 부자들은 절대 돈을 최대한 아끼려고 해요. 쓸 때는 쓰는데 최대한 이제 경제적으로 돈을 쓰려고 그러죠. 그래서 걔가 판단하기에 얘는 초보인데 그렇게 못 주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조카한테 얘기를 했죠. 어, 조카야. 은, 조카가 이름은 은수거든요. <laughs> 이제 뭐 공개 다 된, 공개 다 됐는데 이제 밴드에도 들어와서 같이 활동하고 그러더라고. 이제 은수야, 그 아무래도 네가 그 네가 한번 이제 결단을 내려야 되겠다. 어, 삼촌, 삼촌 아는 사람 많으니까 너 지금 이백, 이백오십인데 삼백오십 정도 맞춰줄 때를 한번 알아볼 테니까 너가 그렇게 찔러라. 그래서 그냥, 어, 삼백, 그 이백오십인데 삼백오십 안 맞춰주면은 그냥 간다고 그만둔다고 얘기해라. 이거는 네가 판단해라. 네가 거기서 계속 뭐 조금 올려주면 조금 올려주는 데 있든. 그러니까 무조건 저는 이제 조언을 해주고 이제, 이제 조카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자, 자기 성인이다 보니까 자기가 판단하겠죠. 어, 여기 이제 거기가 편할, 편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더 편할 수도 있고 저쪽이 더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 얘기를 했더니 거기다 댔더만 이제 아 근데 조금 더 안 올려준다 그랬던 거야 걔가. 그래서 왜 그랬을까? 걔는 이제 아, 이제 그 은수를 버리려고 했던 건가? 그럼 내 생각은 그래요. 이제 아니 조금 더 안 올려주면 당연히 걔는, 걔는 당연히 그만두지, 그만두라고 일부러 걔가 그런 건가? 느낌이 드는 거라서 나중에는 이제 나한테 좀 서운하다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이제 야, 다 키워놨는데 그렇게 가냐고 막 이제 그런 식으로 나한테 얘기하는데, 아, 걔는 이제 솔직히 좀 약간 그런 것도 있었겠죠. 키운 것도 있었겠죠. 걔 초보 때 이 사회는 그런 게 있어요. 사회는 그 이제 군대에서 배운 거는 좀 약간 살랑살랑하단 말이에요. 근데 아, 요돌 마음에 안 드네. 씨. 군대에서 배운 거는 좀 살랑살랑하는데 여기 사회는 그렇게 살랑살랑 일하면 안 되거든. 그런데 그 현장에서 워낙에 그 좀 걔가 로비를 많이 했나 봐요. 그 내 조카 때문에. 조카가 초보인, 초보인데 봐달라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많이 삼이겠나 봐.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다 키워놨더니만 간다고 서운하고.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기술은 배웠잖아요. 그러면 얘가 기술이, 기술이 삼백, 삼백 기술이 되면 삼백 기술 맞춰줘야 돼. 그러지 않으면 무조건 다 떠나지 않겠어요, 그거? 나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 보는데? 아니, 키워줬으니까 거기서 키워준 만큼 계속 그 기사 탈 사람이 몇 명 되겠어. 근데 진짜 착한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이분은 나한테 이렇게 도움을 줬으니까 내가 죽을 때까지 이 사람을 먹여 살려야 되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진짜. 밥, 좀 우리, 우리 세계에서 바보라 그러겠죠? 우선 자기를 생각하고 남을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기는 가족이 없나요? 가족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간에 이거 무조건 이 사회는 기본적으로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그 자기 가, 가치에 따라서 아무리 초, 초창기는 아무리 어, 내가 초창기는 월급 이백짜리면 그때 당시 이백오십이었기 때문에 이백오십 받았겠죠? 근데 지금은 내가 삼백오십이 됐단 말이야. 기술이 늘어나가지고. 그러면 삼백오십을 맞춰줘야지 안 그만두는 거예요. 계속 데리고 쓰려면 그렇게 맞춰주면 되잖아. 근데 딴 데 가서 삼백오십 받는단 말이야. 그래서 내 아는 일 년 선배한테 얘기했죠. 아, 내 조카가 저쪽에 있는데 삼백오십 맞춰줄 수 있냐? 그러니까 어, 데리고 와, 맞춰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 내 조카한테 야, 니 삼백오십 맞춰준다는데 갈래? 아, 그 아무튼, 아무튼 결정은 제가 할 테니까 알겠습니다. 그리고 삼촌 그리고 끊었어요. 끊고서 이제 아마 이제 그 그쪽 사장이 조금이라도 올려줬으면 그게 있었을 거야 아마. 근데 조금 더 안 올려준다는 거야. 야, 그, 그 일부러 버리려고 그랬던 것 같은데 모르지. 그건 난 사람 마음은 정확하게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조금 더 안 올려주는데 그래서 그 갑자기 얘가 얘기하더라고. 그러면은 그 얘가 또 조카가 워낙에 착한 게 그 워낙에 착한 게 그러면 한 달을 여유, 여유를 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기사 구하세요. 저는 여기 그만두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도 할 말이 없는 거지. 뭐 그만두겠다는데 어떻게 해. 그리고 월급 올려주든가 그만두든가 둘 중에 하나 아니잖아. 조건이 안 맞잖아요, 서로도. 이제 아무리 욕해봐야 소용없는 거야. 그러면 그래? 그만둬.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럼 한 달까지만 타고 그만둬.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얘가 한 달까지 한 달 타고 한 달 딱 채워주고 딱 그만두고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쪽에도 전화했죠. 일 년 선배한테 전화해가지고 형님, 어, 얘가 한 달 동안 한 달한테 기다려줄 수 있어? 아유, 기다려줘. 난 어, 걱정하지 마라. 무조건 와. 딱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얘는 한 달 그거 타주고 뭐 기사를 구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딱 날짜 대고 어, 월급 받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나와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옮겼죠. 옮겨서 거기서도 좋은 케이스가 이제 그, 그 일 년 선배도 맡아서 하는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맡아서 해야 돼, 초보 때는. 진짜 맡아서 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난리만 뛰면은 진짜 기술은 많이 못 배워요. 이, 이 맡아서 하다 보니까 이제 맡아 돌 싸는 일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돌 싸다가 이제 옆에 이제 조카도 와서 이제 같이 돌 싸고 이제 뭐 이것저것 시켰겠죠. 저 가서 돌 싸라, 뭐 여 가서 해줘라 하니까 어째 맡아서 하는 거니까 그 뭐 조경석보다 면쌓기를 많이 했나 봐. 그래서 면 쌓기는 다 배운 것 같아요, 거의. 근데 사람들하고 같이 쌌대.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직계 갖다 이렇게 싸고서 사람들이 라인 맞춰주는 거죠. 사람이 올려라 내려라 하면 이제 같이 라인 맞춰줘가지고 계속 그거 싸, 싸면서 어느 정도 이제 눈도장을 찍어놨겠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로 이제 배우고 이제 거기에 선배한테도 얘기했어요. 야, 일, 일 년인가 이 년 있다가 차를 살 거다. 근데 지금도 서운해 하는데 이, 이 동생이 아무래도 이 조카가 좀 아무래도 일은, 일은, 일은 그렇게 에이스는 아니에요. 근데 애가 착해요. 그러니까 어디가 현장 가더라도 사람 착한 걸 원해요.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죠. 사람이 웃는 얼굴이라 해야 되나? 항상 웃는 얼굴이다 기분 좋은 얼굴? 그러니까 현장 보내놓으면은 아, 애는 일은 뭐 그래 서툰데 애가 착하다고 성실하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야, 얘는 뭘 해도 이제 지금 계속 뭘 해도 풀려. 어디 가도 다 적응하는 거야. 여기 보내놓으면 여기서 적응하고 저기 보내면 저기서 적응하고. 그리고 요번에 이제 딱 거기서 이 년 되고 야, 차 사자. 경기가 제일 어렵거든 지금. 그래서 다 알죠. 경기 어려우니까 차 사면 힘들다. 뭐 주위에서 얘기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근데 우리 계획은 행-, 계획한 거 있잖아. 이 년 있다 차 사기로 했잖아. 그럼 사야지. 사자. 아, 지금 경기 어렵다는데 야, 무조건 괜찮아. 그 뭐 일 없으면 스페어도 타고 삼촌차 스페어도 타고 뭐 이것저것 하면 되니까 확실히 기사보단 나아. 그래 장비 사자. 이렇게 샀어요. 그래 처음에 일 없죠. 한두 달은 일 없어서 그래서 삼촌 스페어 좀 타다가 어 우선은 뭐 스페어 타다 일 들어오면 뭐 일이, 일이 목적이니까 걔네 스페어 타봐야 뭐 한, 한 뭐 이십이만 프로 더 벌어요. 그런데 자기 일 나가면 무조건 사십만 원 이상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야 일은 뭐 나는 이제 자, 걔가 일 잡히면 자는 자, 장비 세우면 되거든요. 장비 세우든가 뭐 이제 대타 기사를 되든가 그건 뭐 상관없으니까 무조건 그런 식으로 사자 그랬더니 바로 샀어요. 그냥 사가지고 이제 한 달은 일이 없어가지고 세워놓고 어차피 겨울에 일 없잖아요. 일월 달에 뭔 일이 있나요? 일월 달에 한 달 세워놓고 이월, 저도 이, 이월 중순부터 터졌어요, 일이. 이제 설 끝나고 터졌지. 설, 설이 이제 거의 뭐 중순인가 그랬잖아요. 중순 때 거의 이월 한 이십일부터인가 그때부터 갑자기 일이 막 들어오더라고요. 날이 따뜻해서 그런지. 그래서 조카랑 저랑 이제 풀로 돌아간 거지. 거의 뭐 조카도 돌아가고 나도 돌아가고 그냥 아무튼. 근데 조카를 걘 이제 그래도 초보인데 말하자면 우리 계통에서 걔가 이제 경력이 이제 한 육 년 됐단 말이야. 육 년 되면은 육 년 되면 아직까지 이게 현장 한 열 군데 보내면 두세 군데 요거도 먹거든요, 원래. 특히 육 더블은 뭐 공투나 뭐 이게 텐 정도는 모르겠는데 육 더블은 좀 요거도 먹는데, 야, 이 보내놓으면 얘 욕하는데 한 군데도 없어요. 다들 성실하다고 다들 칭찬하는 거야. 와, 애가 젊은 친구가 되게 성실하다고. 그래서 아무튼 아, 그러네. 조경석은 한번 실패하고, 조경석은 <laughs> 아무래도 패턴이 없다 보니까 그래 그날 얘가 좀 뭐 사건 사고 좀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애가 신경을 딴 데 썼는지 안 저 개판으로 개판으로 돌 싸놔가지고 내가 아주 그거 보고서 학을 떼치네. 그래서 야, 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싸지 말았어야지 그러면. 그러니까 그날 그때 당시 그, 그, 그 길이 미끄러가지고 차가 길, 길 옆으로 빠져가지고 그, 어, 좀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아, 요거 조카한테 물어보고 올려야 되겠네. 조카가 싫어하면 아, 올리지 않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조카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자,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지금 이제 아무튼 어, 주위에서도 잘 봤어요. 그래가지고 주위 사람들도 야, 네 조카 진짜 애가 되게, 되게 착하다, 성실하다. 그리고 뭔 일 있잖아. 그러면 그 아예 지목을 해요. 그 야, 조카, 조카 이쪽으로 보내달라고. 그래, 월대 들어갔다고 얘기해줘. 월대 들어갔으니까 뭐 조합원 딴 사람 쓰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확실히 성실하고 항상 웃는 얼굴 있잖아. 항상 웃는 얼굴 복이 날 거예요. 복이 터질 거예요. 자, 우리 모두 웃고 삽시다. 이렇게 조카 얘기를 여기까지 끝내고, 아까 내가 그 돌 에이스를 잘 산다는 형님 그 얘기하다 말았는데, 고 형님, 아, 전에 한번 저 댓글로 이런 게 있었죠. 뭐 차, 차 감가 뭐 빼고 기름값 빼고 뭐 빼고 남 남는 게 하나도 없다 뭐 이거 얘기하시는데, 야, 이 형님은 저보다 더 심해요. 저도 이렇게 지금 이 차 구천만 원 주고 샀는데 지금 일 년 지났는데 지금 팔천오백 정도? 이 정도 가거든요. 저도 이제 감, 이걸 엄청 따지거든요. 차에 대해서 이제 감가 엄청 따지는데, 이 형님도 지금 여지껏 한 삼십 년 동안 이 차를, 새 차를 한 번도 안 샀대요. 요번에 샀어요. 요번에. 요번에는 아예 새 차를 사셨는데, 그, 그 전에 두산 에이스를 탔었어요. 두산 이제 육더블 한 육, 칠 년 된 거 그걸 칠천만 원 쳐주고 육, 칠 년 돼도 칠천만 원 쳐줬답니다. 그 작년, 작년에 바꿨거든, 이 형님. 그리고 요번에 이제 그 두산 신형으로 바꿨는데 이 형님도 전에 얘기 들어봤는데 새 차는 산 적 한 번도 없다. 근데 어느 정도 능력 되신 분들은 이제 새 차 사셔도 돼요. 근데 이 초보 때는 새, 새 차 사지 말고 일 년 된 거 사도 충분하거든요. 일 년 된 거. 그 이 형님도 예, 옛날 얘기 들어보니까 옛날 세대 굴릴 때 아, 엄청 잘 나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이것저것 진짜. 그런데 이제 부도 한번 딱 맞고서 이제 접었다 기사 타가지고 다시 일어나셔가지고 어 그래서 또, 또 한 두세 대 사가지고 막 기사 타고 하다가 이제는 기사가 없어서 못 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서 이제 시험시험 일하시는데 아무튼 기술만 있, 있으면 죽을 때까지 한다는 점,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얘기하고 싶은 점은 이, 구, 이 굴삭기 기술만 있으면 망해도 기사를 타든 뭐라든 기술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기사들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그 형님도 지금 답답한 게, 아씨, 본인도 놀고 싶죠. 자기는 이제 거-, 거래처가 많다 보니까, 본인은 거래처 많다 보니까 기사를 태우고 싶은데 기사 보내놓으면 요거도 먹지 안 되지. 그러다 보니까 기사를 못 태우는 거예요. 다들 그러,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기사분들 좀 빨리 좀 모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기, 아, 이제 지금 차주다, 기사다. 어, 하천가에 갖다 놓고 돌 손으로 움직일 수 있는 돌 갖다가 하나하나 연습해 보시고, 어, 빨리 돌일 좀 배우세요. 돌 싸는 사람 몇 명 없습니다. 이것도 이제 앞으로는 경기가 안 좋을수록 돌 싸는 사람들은 살아남을 거예요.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쓰리, 투, 원, 제로.